이번 판은 개빡치는 아크샨입니다. 제가 사실 요네 원챔을 하고 있지만 고민이 많습니다. 선픽하면 저런 죄송합니다. 유튜브에선 언행을 조심해야 되는데 아무튼 아크샨을 상대할 땐 이 쓰레기가 아크샨을 만날 때마다 견제가 너무 열이 받아서 이 판에선 W를 찍어봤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Q를 찍을 걸 그랬습니다.
뭔 2렙 비행이요, 씨발.
그래도 나쁘진 않습니다. 아크샨은 도란검이고 저는 도란방패이기 때문에 유지력은 제가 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개날먹체.
견제가 센 원거리 챔피언 상대로는 재생의 바람을 들고 플레이하는 게 맞지만 최근에 어디서 봤는진 기억은 안 나는데 아크샨 평타가 두 대에다가 이속까지 빨라져서 3타 맞는 건 확정이라 뼈방패를 드는 게 좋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차피 준내 쳐맞고 걸레짝 되는 건 마찬가지라서 뭘 들어도 상관없다고. 보시다시피 초반에 싸우고 나면 무조건 이득 보는 건 도란방패입니다. 당연히 싸우면 도란검이 좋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도란검으로 상대를 패더라도 적 미드가 살인다고 살릴 수 있는 상황이라면 이 이후에 유지력에서 밀릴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안 맞고 나만 때리는 일방적으로 농락을 시킬 수 있겠다 싶을 때 도란검을 가는 게 좋다고 할 수 있죠. 이 판은 요네를 일방적으로 deny 시킬 수 있는 아크샨이 주제도 모르고 저와 맞다이를 한 탓에 라인전이 편해진 거라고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느끼기에 요네를 deny 시켜야 하는 입장에서 초반 단계에 실수를 한 번이라도 했을 때 요네가 생각보다 많이 편해집니다. 그로 인해 아크샨 상대로 굉장히 잡기 힘든 주도권을 잡을 수 있게 됐고 마침 bottom에서 싸움 냄새가 나서 재빠르게 출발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고가 일어납니다. 제가 주도권을 잡고 빠르게 내려온 거라서 이득을 보는 게 맞았는데 굉장히 침착하지 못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큰 손해를 본 건 아니라서 라인전에 지장이 없었다는 게 좀 다행이긴 했습니다. 아쉽게 따지는 못했지만 아크샨을 집으로 보냈기 때문에 전령을 챙길 수 있었는데 사일러스가 걸어와서 뺏었습니다.
뭐지?
진짜 말 그대로 전령을 본 다음 뚜벅뚜벅 걸어와서 뺏었습니다. 아니 어이가 없네. 초반엔 굉장히 기분이 나빴습니다. 주도권을 잡기 힘든 요네 아크샨 구도에서 요네가 주도권을 잡고 먼저 출발하는 일이 흔하지 않은데도 가는 족족 손해를 보니까 기분이 너무 안 좋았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필맨 럭스.
전령은 먹혔지만 너무 아쉬워서 살짝 욕심을 부렸습니다. 아래 쓰레쉬가 올라왔기 때문에 위쪽으로 무빙을 해주면 그랩을 맞출 수 있다고.
얘도 와우.
조진 줄 알았는데 다행히 랜턴으로 살 수 있었고 팀원들의 백업으로 이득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야.
롤이라는 게임이 굉장히 어려운 게 무지성으로 던진 것처럼 보였을 이 플레이가 종이 한 장 차이로 캐리와 벌어질 수 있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천상계 유저들은 적이 들어오게끔 잘 빠는 플레이를 하는 유저가 롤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라인 복귀를 하고 있는데 아래쪽에서 싸움이 일어났고 재빨리 출발했습니다. 아크샨은 더 늦게 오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발 도착할 때까지 우리 팀이 기다려주기를. 어쩔 수 없이 이상호님을 잡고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크샨 궁에 죽을 피는 아니기 때문에 살았다고 할 수
미니언 뒤로. 와우.
사격장에 있는 점수판의 입장을 생각해보는 시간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미드 주도권으로 이득 볼 수 있는 찬스를 모조리 놓친 대가는 참혹했다고 할 수 있었죠. 모든 스킬을 다 쓰면서 케이틀린을 자르려던 니달리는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되었고 그 사건을 목격한 저까지 잡혀버렸습니다. 두 명만 잘렸으면 그나마 다행이었지만 여기에 있던 모두가 전멸. 이때부터 상황은 극도로 불리해졌습니다. 킬스코어는 고작 3kill밖에 나지 않지만 포탑 차이와 유리했던 상황을 뒤집힌 만큼 제압골드까지 모조리 넘어가 실상은 그러지 못했죠. 그래도 망해가는 게임을 다시 잡아보려고 최대한 침착하게 플레이했습니다.
어, 나도 안
이전 영상들에서도 언급했었지만 저는 제가 극도로 말린 게 아닌 이상 멘탈은 잘 나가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무조건 실수 한 번쯤은 나오기 때문에 언제든 받아먹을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한다고 할 수 있죠. 아크잖아. 그냥 이거 따볼까 이거?
쓰레쉬가 나한테 있어. 다 있다 이거 전부 다 팔아놔.
갱플랭크와 럭스를 따고 나서 바론 시도까지 해봤지만 그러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미세하게나마 스코어도 역전했고 그동안 실수를 잘 캐치하고 잘라주면서 여태 버틴 것만으로도 굉장히 잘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게임이 중후반으로 갈수록 받아치기만 하는 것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바로 대형 오브젝트가 있기 때문이죠. 다용이나 바론을 줘버리면 밀고 들어오는 걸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론만큼은 줘선 안 됐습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타이밍에 나와서는 안 되는 사고가 벌어집니다.
야, 니달.
좆됐네.
이제는 바론으로 인해 적팀의 운영이 빡빡해져 잘라먹는 것도 힘들어질 거고 조합도 개쓰레기, 역전할 수 있던 마지막 기회마저 사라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답도 없는 상황까지 내몰렸을 때 티어 불문하고 여러분들이 한 번쯤 해봤을 상상이 있습니다.
뭐야?
누구누구 5인궁 맞추면 개미기.
라는 상상이죠. 어디 한번 우리 팀에도 그런 희망이 있는지 일단 봤습니다. 모데카이저 5인궁, 이건 뭐 된다고 해도 모데궁이 끝나는 순간 벌집이 되어 있는 모데카이저가 보일 겁니다. 니달리는 이런 쓸모도 없는 고양이, 얘는 상대가 대줘도 4명밖에 못 때리고 멍 때려야 하는 이런 멍청이 같은 쓰레쉬는 그래도 궁이 오각형으로 나오기도 하고 AP 계수가 높긴 하니까 극딜 세팅을 하면 쓸모는 있다고. 아무튼 이 게임에서 희망은 제 5인궁밖에 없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요네로 다인궁을 목적으로 게임을 한다는 건 솔직히 트롤입니다. 단일궁도 맞추기 힘든데 상대 5명이 다 줄줄이 소세지 마냥 줄을 서준다는 건 말도 안 되기도 하고, 그거 5인궁 맞추겠다고 각만 바라보다가 팀 다 전멸하고 두드려 맞고 넥서스가 터지고 말 겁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방식으로는 이길 수가 없는 이런 암울한 게임에서만 5인궁을 노려볼 수 있는 거라고 할 수 있죠. 기회는 한 번밖에 없기 때문에 각을 재기 위해서 내가 적팀의 시야에 보이고 있는지 안 보인다고 하더라도 이미 절 예상하고 반응할 수 있기 때문에 적팀이 무언가 행동을 취하려고 할 때 그때를 계속 기다렸습니다. 미니언 웨이브가 들어오고 있고 갱플랭크 술통을 앞세워 밀고 있는 바로 지금.
나이스. 공이랑
결국에 말도 안 되는 다인궁을 성공시키고 맙니다. 드디어 한타를 승리한 만큼 우리 팀은 기세가 올라가
어.
기만 했습니다. 당연히 이거 한 번으로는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절벽 끝까지 내몰려 있었기 때문에 볼 수 있는 이득이 없었거든요. 그렇다는 건 방금 같은 5인궁을 또 한 번 해야 한다는 건데 차라리 AD 하이머딩거로 pentakill을 하는 게